네, 안녕하세요. 테리원석입니다. 지금 이게 몇 번째 촬영하는 영상인지는 모르겠는데 마음에 안 들어서 그냥 다 삭제해버렸어요. 제가 마음에 드는 영상이 나올 때까지 저는 계속 찍거든요. 자, 이 포장 뜯었어요. <laughs> 포장 뜯었어요, 얘네들. 아니, 대사를 진짜 기가 막히게 쳤는데 중간에 찐따같이 말하는 바람에 다 날려먹고 다시 찍게 되었습니다. 아, 개빡쳐. 자, 오늘 영상은 플루오라이트입니다. 파키스탄 플루오라이트. 자, 파키스탄 플루오라이트의 특징이 뭐죠? 꼭 파키스탄이라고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니지만 바로 이 플루오라이트 위에 붙어있는 칼사이트, 이 뾰족뾰족한 칼사이트가 파키스탄만의 약간 좀 그런 특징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. 일단 6개를 가지고 왔습니다. 마치 1, 2, 3, 4, 5, 6. 이거를 30kg 넘게 가져왔는데 얘만 일단 가져왔어요. 그 중에서도 그나마 제 마음에 드는, 제 기준으로 좀 이쁘다 싶은 애들만 가지고 오긴 했거든요. 여러분도 부디 마음에 드는 원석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색깔 중심으로 가져왔어요. 즉 퀄리티 위주로 가져왔다는 이야기죠. 가장 마음에 들었던 이 친구입니다. 이 친구는 칼사이트랑 플루오라이트 밸런스가 너무 좋아요. 눈 온 것 같잖아요, 마치. 하지만 초보자분들이 봤을 때는 뭐야, 플루오라이트를 다 가리네, 이걸 얼른 떼버리고 싶다. 저도 예전에는 뗀 적이 있어요, 이런 걸. 플루를 다 가리잖아. 나 이 플루를 위해서 샀는데 얘가 가리고 있어. 방해꾼 아니야. 그냥 떼버렸습니다. 또 이쁘게 떼죠, 얘네들이. 지저분하게 떼지는 친구도 있긴 있는데 대체로 좀 이쁘게 떼어지긴 하더라고요. 지금 우는 애가 크리스마스 유튜브 영상에서 나온 그 박루나입니다. 자, 여러분들 또 재미있는 이야기를 하나 해볼게요. 이 플루오라이트의 가장 매력적인 거. 여러분들 밤하늘에, 칠흑같이 어두운 밤에 하늘을 올려다보신 적이 있으신가요? 그때는 별이 굉장히 이쁘게 보입니다. 서울은 잘 안 보이지만 강원도로 가면은 정말 이쁘게 보이거든요. 근데 딱 느낀 게 있어요. 와, 정말 이쁘다. 이걸 딱 원석이 생각나더라고요. 원석도 칠흑같이 어두운 밤에 후레쉬를 비추면 마치 밤하늘의 밤하늘의 별처럼 아주 이쁘게 보이거든요. 지금은 후레쉬가 너무 진해가지고 색감이 제대로 안 보이는데 한번 제대로 보여드릴게요. 이 터치한 다음에 밝기를 좀 줄여보겠습니다. 여러분들을 위해서, 여러분들은 아름다운 걸 봐야 하기 때문에. 자, 이런 식으로 마치 밤하늘에 있는 별처럼 되게 아름답지 않나요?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. 지금 이 친구는 퍼플이 되게 이쁩니다. 라벤더 색감처럼 너무 진한 보라색도 아니고 너무 진하면 어두운 느낌이 나거든요. 반대로 이 친구는 진짜 퍼플이라는 네임드에 걸맞게 자수정처럼 맑고 깨끗하고 자색 느낌이 아주 곱습니다. 비단처럼. 자, 다시 영상으로 돌아와가지고 6개입니다. 이 친구는 또 독특하게 생겼습니다. 약간 좀 뭐라 해야 되지? 2층 집처럼 약간 맞물려 있어요. 위아래. 마치 두 개의 원석이 합쳐진 것 마냥. 뒤쪽 같은 경우에는 칼사이트 이렇게 빼곡한 거는 플루의 고유의 아름다움을 가리기 때문에 얘가 메인이 될 수는 없고 그냥 모암으로 치면 될 것 같아요. 얘도 원석이긴 원석인데 모암이다. 그리고 이쪽을 메인으로 보면 될 것 같겠다.
아우, 말 꼬여. 왜 말 꼬이는 줄 알아요? 제가 오늘 얼마나 황당한 일을 겪었는지 제가 이야기 좀 바꾸겠습니다. 오늘 원석을 주섬주섬 집에 가면서 이제 주차장에 들어가서 제 가방에 넣으려고 운전석을 열었는데 그때 이게 딱 이렇게 들고 있었거든요, 손에. 이 손으로 이렇게 운전석을 연 거예요. 여는데 이제 운전석이랑 옆에 벽이랑 딱 낀 거예요, 원석이. 부두둑 소리가 나더라고요. 아, 자동차 문 도장이 좀 깨졌습니다. 일단 어차피 공업소는 조만간에 업데이트 받으러 또 가야 되니까, 리콜 받으러 가야 되니까 그때 한번 물어보고 막 이게 붓펜으로 해결할 수 있으면 해결하고 그래야 되는데 그 충격을 받아가지고 제가 좀 말이 꼬였습니다. 얘네들한테 약간 원한이 있거든요. 물론 제 실수지만 너희들은 잘못 없어. 어쨌든 바로 넘어와가지고 이렇게 햄버거 같은 놈, 이런 놈이 있습니다. 얘도 색깔이요 되게 이뻐요. 근데 얘가 약간 좀 더 꼼꼼히 봐야 할 것 같은 게 이게 내부에 약간 좀 레드 색감인지 옐로우 색감인지 이 내부에 뭔가 들어있는데 이거는 영상 촬영 끝나고 좀 더 자세히 봐야 될 것 같은데 되게 아름다운 친구라는 거, 이 친구도. 그 다음은 좀 다 평범하죠, 대체로. 얘는 처음에 보여줬던 그 친구랑 되게 비슷한 느낌인데 또 이쪽 면이 플루를 다 가렸네. 아이고 어쩌나. 이거는 그냥 모함으로 쳐야 됩니다. 어차피 이 햄버거를 보시면요, 이 패티가 여기 있고 밑에는 빵 부분인데 이 빵 부분은 이 패티 부분이 아니어가지고 뭔 개소리 하는지 모르겠지만 이 부분은 모함으로 보시면 좋다. 네, 그렇습니다. 제정신이 아닌 테리시네요. 그래도 이것도 밸런스가 윗부분은 나쁘지 않습니다. 되게 이쁩니다. 근데 약간 좀 모함이라 하기에는 얘도 그래도 나름 명색의 칼사이트인데 이게 전시하고 보고 전시하고 보고 할 때 어느 정도의 깨짐은 있지만 그딴 건 저희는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. 왜냐? 얘네가 메인이기 때문에. 자, 다음으로 넘어가죠. 다음은 비슷비슷해요. 얘도 이쪽이네. 아니, 그래도 다행인 게 앞뒤로 이랬으면은 말도 안 되죠. 그거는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. 그 다음에 얘는 작지만 가질 건 다 가진 친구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얘도 뭐 색깔 이뻐요. 얘는 약간 좀 그레이 느낌이 강하네. 블루도 섞여 있지만요. 그 다음에 제가 약간 좀 특이하게 보는 게 얘인데요. 얘가 결정 하나짜리는 맞아. 그런 놈은 맞는데 여기 노란 색깔이 전 처음에 얘를 이제 포장지를 늦게 뜯어가지고 곰팡이가 피었나 아니면 버섯이 자랐나 그렇게 생각했는데 이쪽을 보니까 가든 쿼츠처럼 내부에 내포가 되어 있습니다. 이게 정확히 뭔지 모르겠어요. 이제 나중에 전문가분한테 조언을 구해야 될 것 같은데 이게 불뽕은 그냥 그렇거든요. 그냥. 그런데 이제 이게 노란 부분을 비추면 옐로우 플루가 되는데 이 정확히 말하면 이렇게 비춘다고 노란색으로 보인다고 해서 옐로우 플루는 절대 아니고요. 이게 내포물이 이게 뭔지 이게 좀 알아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 한번 궁금하네요. 저도 뭔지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플루오라이트 영상을 간단하게 찍어보았습니다. 플루오라이트를 원하시는 분도 계시고 저도 이 친구들을 한번 까보고 싶기도 했고요.
자, 오늘 여러분들한테 특별히 설명드린 부분은 없는 것 같네요. <clears throat> 플루오라이트를 소장할 때 주의사항, 물 묻으면 안 된다, 햇빛에 너무 강하게 냅두면 안 된다. 물론 이 두 가지도 유념해 주시면 되게 좋긴 하겠지만, 그래도 우리가 일상 속에서 아, 이 새끼 햇빛에다가 일광욕 시켜야지, 아, 오늘 같이 샤워해야지, body wash 문지르고 막 때 벗기고 막 발각질 이걸로 막 하고 <laughs> 아, 그래도 이 친구들은 아무리 백날 그렇게 써도 우리 육안으로 봤을 때는 알아차리기 약간 좀 어렵다. 그래가지고 뭐 간단하게 뭐 물 묻어도 아니면 햇빛을 보여줘도 뭐 상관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뭐 특별하게 주의사항은 없는 것 같고요. 이 친구들이 그렇게 단단한 친구들은 아니기 때문에 떨어뜨리지만 않으면, 그래도 아무리 뭐 단단한 수정도 떨어뜨리면 깨지는데 그냥 뭐 공통적인 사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